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소프트캠프입니다. 소프트캠프의 테마는 AI, 인공지능, 메타버스 정보보안 챗 GPT 메타버스 SW 재택근무 AIMS AI 챗봇 구글 이재명이 있습니다. 소프트캠프는 2016년 설립된 문서보안 특화 정보보안 솔루션 전문 기업임. Document life cycle 대응 document security 솔루션과 zero trust security 솔루션을 주력으로 국내 주요 대기업 금융그룹 중심 영업을 통해 시장 점유율을 확대해왔음. 보안 클라우드 서비스 시큐리티 365 런칭으로 클라우드 storage 보안을 지원하고 zero trust 보안 서비스 등 신규 사업을 확장하고 있음. 소프트캠프는 AI, 인공지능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소프트캠프 테마, AI, 인공지능, 메타버스 정보보안 챗 GPT 메타버스 SW 재택근무 AIMS AI 챗봇 구글 이재명. 기업 개요 문서에 특화된 보안 기술을 바탕으로 내부 정보 유출 방지와 외부 위협 대응 분야에 최적의 보안 솔루션을 제공하며 국내 및 일본 등의 고객사를 보유 중. 주요 제품은 문서 보안 솔루션, document security, 영역 보안 솔루션, Swork, 문서중앙화 솔루션, MXON, APT 대응 솔루션, SHERDX 등임. 2020년 8월 SHARD 골뱅이 홈 제품을 론칭하며 원격 근무 솔루션 시장에 진출하였으며 11월 시큐리티 365를 론칭하며 클라우드 보안 시장에도 진출하였음. 재무 주력 솔루션인 DRM 제품군의 수주가 감소한 가운데 zero trust 보안 솔루션 수주가 전무하였으며 유지보수 수주도 감소하며 전년 동기 대비 매출 규모 축소. 매출 감소에 따른 원가 부담 확대와 경상 연구개발비 등의 판관비 증가로 전년 동기 대비 영업손실 규모 확대, 금융수지 저하 및 법인세 수익 감소 등으로 순손실 규모도 확대. 클라우드 보안 서비스 강화로 신규 고객 유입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며 일본 보안시장 진출 확대 등으로 매출 회복 일부 가능할 것으로 전망. AI, 인공지능 관련주 소프트캠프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1. 투자지표 분석 2025년 6월 20일 기준 KRX 장마감 소프트캠프의 시가총액은 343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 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소프트캠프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1512위입니다. 소프트캠프의 상장 주식수는 2499만 1284주입니다. 소프트캠프의 액면가는 100원이고 매매 단위는 1주입니다. 소프트캠프의 PER은 24.93배이고 동종업계 PER은 123.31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109.81배, EPS 주당 순이익은 9원, BPS는 485원, PBR은 2.04배입니다. 연도별 EPS는 2022년 12, 35원, 2023년 12, 233원, 증가율 765.714%, 2024년 12, 9원, 증가율 103.863%, 2025년 12, 2, 0원, 증가율 0% 입니다. 연도별 EPS 증가율이 25% 미만으로 CAN SLIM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ROE는 2022년 12, 5.4%, 2023년 12, 41.44%, 2024년 12, 1.96%, 2025년 12, 2, 0.0%입니다. 연도별 ROE가 17% 미만으로 CAN SLIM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PBR과 BPS는 각각 2.87배, 477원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13억 원, 26억 원, 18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6억 원, 60억 원, 0억 원입니다. 소프트캠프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위험이 낮아 보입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237.49%이고 유보율은 440.28%입니다. 500% 이하로 부채 비율이 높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2023년 결산 기준 업종별 재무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소프트캠프는 정보통신업에 해당하며 같은 업종에 325.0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1. 부채 비율. 업종 평균 부채 비율이 62.79%이고 소프트캠프의 부채 비율이 114.12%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이 성장을 위해 많은 부채를 사용했음을 시사하며 공격적인 자본 조달 전략을 의미합니다. 높은 부채 비율은 경제 상황 악화 시 재무 부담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장 기회가 크고 높은 수익성을 기대할 수 있다면 이러한 리스크를 감수할 가치가 있습니다. 높은 부채 비율을 가진 기업에 투자할 때는 해당 기업의 성장 전략이 성공할 가능성을 신중히 평가해야 합니다. 높은 성장 잠재력과 수익성 개선이 기대된다면 매력적인 투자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2. 총자산 증가율. 업종 평균 총자산 증가율이 10.09%이고 소프트캠프의 총자산 증가율이 25.74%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기업이 보수적인 자산 운용을 했음을 나타냅니다. 자산 증가율이 낮더라도 효율적으로 자산을 활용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안정적인 운영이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안정적이고 보수적인 투자 성향을 가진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전략에 부합합니다. 3. 매출액 증가율. 업종 평균 매출액 증가율이 9.26%이고 소프트캠프의 매출액 증가율이 3.11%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시장 점유율 감소나 경쟁력 저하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매출 성장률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성장 전략이 필요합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은 기업은 시장에서 성장 잠재력이 크지 않아 성장주보다는 가치주로 분류될 가능성이 큽니다. 매출 증가율이 낮아 성장주로 분류되지 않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고 현재 주가는 내재 가치보다 낮게 평가되어 있을 경우 저평가된 주식을 발굴하는 전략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4. 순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순이익 증가율이 15.76%이고 소프트캠프의 순이익 증가율이 0.0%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비용 증가나 수익성 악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수익성을 개선하기 위한 구조조정이나 비용 절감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어려움이 있는 기업이라도 구조조정 등의 개선 가능성이 있다면 저평가된 상태에서 투자 기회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5. 영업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영업이익 증가율이 8.17%이고 소프트캠프의 영업이익 증가율이 0.0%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핵심 영업활동에서의 효율성 저하를 시사합니다. 영업이익 개선을 위해 전략적 변화가 필요합니다. 단기적으로는 도전이 있을 수 있지만 영업 구조를 개선할 가능성이 있다면 저가 매수 기회를 노릴 수 있습니다. 6. 총자본순이익률. 업종 평균 총자본순이익률이 3.1%이고 소프트캠프의 총자본순이익률이 20.79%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자본 활용 효율성이 낮았음을 시사합니다. 자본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자산 재구성, 비핵심 자산 매각 등이 필요합니다. 자본 효율성 개선 가능성이 있는 기업에 투자하면 중장기적으로 수익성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7. 자기자본 비율. 업종 평균 자기자본 비율이 67.32%이고 소프트캠프의 자기자본 비율이 46.7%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자본 조달에 있어 부채 의존도가 높았음을 의미합니다. 부채 관리가 중요하며 경제 상황이 악화되면 재무 리스크가 커질 수 있습니다. 높은 수익성의 고위험 고수익 전략을 선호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단, 부채를 통한 성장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는지 신중히 평가해야 합니다.
2. 재무 분석 1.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매출액 등은 감소하였으나 영업이익이 증가하여 소폭의 주가 상승이 예상되나 매출원가나 판관비 감소로 인해 영업이익이 증가한 것으로 추정되어 계속 영업이익이 증가할지는 추가 검토가 필요합니다. 2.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232.84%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분기 대비 매출액 감소 결과 매출채권도 감소하였으나 매출액 감소 대비 매출채권 감소 비율이 낮아 매출채권 회수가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이고 채권 회수 미회수 시 판관비, 대손상각비 증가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3. 현금 흐름표 분석. 현금 흐름표로 볼 때 당해 법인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 투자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재무 현금 흐름이 플러스인 성장형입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 현금 흐름, 재무 현금 흐름으로 보아 영업활동으로 현금을 생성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재무활동을 통해 차입이나 증자로 자금을 조달하여 대규모 투자를 실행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이는 공격적인 경영을 추구하는 기업으로 해석됩니다. 미래에 대한 확신이 높은 성장성 있는 기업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3. 차트 분석. 소프트캠프의 2025년 6월 20일 기준 KRX 장마감 현재 주가는 1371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1350원보다 21원 상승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1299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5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소프트캠프의 종가는 1371원이며 소프트캠프의 현재 주가는 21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소프트캠프의 종가는 1371원이며 소프트캠프의 현재 주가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241이동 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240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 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24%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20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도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RSI가 60.58%로 특별한 신호로 보기 어렵습니다. 다른 기술 지표나 시장 조건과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일 AI, 인공지능, 메타버스 정보보안 챗 GPT 메타버스 SW 재택근무 AIMS AI 챗봇 구글 이재명은 거래량 35만 8,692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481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58,659주, 미래에셋증권에서 52,672주, 신한투자증권에서 49,786주, 한국투자증권에서 40,934주, JP모간에서 27,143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KB증권에서 100,933주, 신한투자증권에서 76,718주, 키움증권에서 37,987주, 삼성증권에서 34,710주, 대신증권에서 28,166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4.04%은 1,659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6,613주만큼 순매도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소프트캠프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AI, 인공지능, 관련주 소프트캠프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